구독해요, 좋아요 꼭꼭꼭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똥손형입니다. 몬헌 생각보다 어렵네요.
ム
일단 퀘스트 수락하겠습니다. 요번에 몬헌 시작하면서 앞부분 영상은 싹 다 잘랐는데요. 그 이유가 플스가 인터넷에 연결이 안 돼 있으면요, 초반에 언어 세팅할 때 한국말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나 몬헌 한국어 버전 샀는데 이거 왜 이러지? 막 그러고 한참 찾다가 인터넷 연결해주고 업데이트 해주고 나니까 그리고 나서야 한국말 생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초반에는 영어로 조금 하다가 영상 그냥 올릴까 했는데 마을에서 굉장히 많은 시간을 허비했기 때문에 그냥 요번 그냥 몬헌 해보기는 앞에 인트로 없이 바로 시작하는 걸로 할게요. 제가 지금도 퀘스트 수락을 받고 뻘짓하는 게 사냥터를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여기 보면 빨간 화살표 보이죠? 패드를 누르면 출발 화면을 열 수 있대요. 플스 패드에 네모, 세모, 땡그라미, X 이거만 보는 사람은요, 저거 몰라요. <laughs> 저걸 몰라서 마을에서 30분 헤맸어요. 아마 흑운장님도 나중에 이거 하면은 헤맬 거 뻔해요. 내가 디트로이트 하는 거 영상 봤거든요. 설거지를 못 하시더라고요. 우여곡절 끝에 일단 첫 번째 퀘스트를 하러 왔습니다.
エスベトルマイ グンベケゲクスエイガダニネラグスラモゲスリリイジ ジャグラスポキガースビルリニ
지금 언어도 몬스터헌터 언어를 골랐더니 귀 안 들어. 이건 일본말도 아니고 영어도 아니고 <laughs> 이거 언어도 바꿔야 되겠어요, 다음에 가면.
ジャグラ ステトゥファティシーハクウラード トゥルーホそうベラーディソラララニ
근데 재미로 한 번쯤 해보는 것도 괜찮아요.
クータケホクー ルエ
지급품을 또 챙기라고 하네요.
エランテレジモーテマーハキナーニエユラハストライクザテラメラシデキーリ
저쪽 상자에서 필요한 거 가져가면 된대요.
ゴー
이런 거는 던전 들어가기 전에 공짜로 주는 건가 봐요.
ア ダ。
아직 처음이라. 몬헌 시리즈 게임을 그동안 해본 게 하나도 없어요. 이게 처음이에요. 그래가지고 조금 어색하네요. 원래 쌍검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주변 사람들이 태도하라고 그러더라고요. 쌍검은 방어구 나중에 다 맞춰야지 쓸 수 있다고 그래가지고 일단은 태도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게 게임 시작하고 2시간 만에 처음 퀘스트 온 거예요. 할 게 엄청 많더라고요. 별것도 아닌 게 또 사람 엄청 헷갈리게 하고요. 일단 아직 지금 낚싯대, 바베큐 세트, 숫돌, 응급약 이런 거 뭐에 쓰는지 하나도 몰라요. 일단 응급약으로 기본 세팅 해둘게요. 이런 쇼컷도 고수님들은 사용하겠지만 저는 아직 몰라요. 정말 처음이에요. <laughs> 원래 기존에 블레이드 소울 게임 조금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게임이야 하면 되지 라고 되게 무시했었는데 생각보다 준비해야 될 것도 많고 무기 종류도 많고. 저 공룡 죽이면 되는 건가?
니스하하미야 나베랑아 이가 니포투
오, 처음으로 칼질하는 거예요.
아포가 아메뉴스하 스포지르
언어가 계속 거슬려요. 왕좌의 게임 언어 듣는 것 같아요.
시스타 두투르트시 소토 히르비
지따 두두루 두두 이러잖아요. <laughs>
오스토 라토무 테시게시호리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자, 사냥 좀 해보자고.
ゼ ホ
이쪽으로 가자.
라그토 자그라스호.
자그라스.
리 로타하라 라쿠 레워다 초대
저기 있네요. 칼 뽑았어요. 야. 칼이 엄청 느려요. 버튼 누르면 한 3초 있다 나가는 것 같아요. 근데 왜 맞질 않아? 녀석은. 야, 칼질 했잖아. 왜 뒤에서, 야, 뒤로 가지 마. 뒤로 가지 마. 다 내 앞에 있어. 벌써 약물부터 먹고. 아, 야, 앞으로 와, 앞으로. 야, 치사하게 뒤에서 공격하냐, 그렇게? 무시도는 또 뭐야? 야, 어디다 칼질하는 거야? 어휴, 맞췄다. 야, 그래, 그래. 야, 내 이게 칼질을 하는 건지 잔디를 깎는 건지. 아유. 야, 일로 와. 그렇지. 지금 버튼 하나하나씩 눌러보고 있어가지고 막 헷갈려요. 일단 이게 범위가 좋아요.
지아그라스키 오
옆으로 휘둘러가지고 찌르기는 맞질 않네요, 애들이.
저들 네르무마 라메소키
영상 보니까 태도 쓰는 사람들 점프해가지고 내려 찍는 거 있는데 저도 그거 쓰고 싶은데 아직 못 쓸라나? 스킬이 안 뚫렸을라나?
ゼホ
일단 이렇게 아이템부터 훔쳐야죠. 게임 처음 시작하면은 그지라 이런 것들을 일일이 챙겨줘야 돼요.
첫 퀘스트는 지정된 수만큼 자그라스 토벌. 벌써 4마리 잡았어요. 3마리만 더 잡으면 되는데, 칼질이 아직 익숙치가 않아요. 때리는 것보다 맞는 게 더 많아요. 불소는 버튼 누르면 그래도 스킬이 바로바로 나가거든요. 근데 얘는 버튼 누르면은 칼질을 한 1초, 2초? 막 조금 늦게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찌르기는 범위도 너무 짧고, 익숙해지면은 잘하겠죠. 그래도 몬스터헌터 이거 갓겜 취급 당하고 있잖아요 요즘. 네, 쉽게 만들었다고 하는데 그래도 입문자들한테는 아직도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일단 이 칼 delay가 안 익숙해요. 바로 쌍검으로 가야 되나? 그나저나 얘네들은 다 어디 갔어? 뻥! 일단 앞에 광맥 있는 거, 여기 헌터 여기 있는 거 보니까 맞게 온 것 같아요. 또 한참을 헤맸네요. 아, 이놈의 길치. 자, 일단 동굴로 들어가죠. 왠지 느낌상 애들이 여기 있을 것 같아요. 아까 자, 덤벼! 일로와. 와, 3명보다 더 많어. 그렇지. 잔디깎기. 이거야. 일로와.
夜で。
올려치기. 아, 이렇게 찌르기는 안 맞아요. 일로와. 일로와. 찌르기 맞췄어요. 찌르기 맞추고 또 찌르기, 올려치기, 내려치기.
イトゥールモーニクモーシ。トイラバラ、 ルアモララ。
X를 누르면 회피를 할 수 있죠.
ララデゼオ、ラムエモラン。
왕자는 회피 아니죠? 써는 거죠. 내가 맞기 전에 써는 거죠. 일단 피가 없어서 피를 조금 채워야 되는데 애들 계속 쫓아오네. 야, 야.
そう。
그렇지. 일단 초보자들은 이렇게 휘두르는 걸 많이 해야 돼요. 이거 찌르기 쓰면은 허공 찌르기. 참나. 어디다 찔러대는 거야? 그렇지. 잔디 자르기. 또 자르기. 이게 제일 편하네요. 일단. 찌르기 맞췄어요. 나도 떴다. 이거 쓸 수 있네요. 나 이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 태도하고 싶었거든요. 하늘로 올라가서 내려 찍는 거. 아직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그냥 하다 보니까 됐어요. 일로 와, 일로 와. 그렇지. 이제 한 명 남아. 아, 두 명이구나. 이 눈뽕은 뭐지?
뭔가 끝난 것 같죠? 퀘스트 완료. 자, 이렇게 첫 번째 임무는 완벽하게 성공했네요. 근데 퀘스트 매각하는 거는 아니고 일단은 다 가져와야죠. 이게 고수들은 다 필요 없는 건 팔 텐데 난 초보니까. 이것도 아이템 종류도 이렇게 많아가지고 나중에 재료 모아가지고 또 무기 만들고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아이템 외우려면 또 5만 년 걸릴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 미션은 여기까지 하고, 몬헌 아직까진 잘 모르겠는데 나중에 잘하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잠깐 했는데 타격감도 있고, 근데 조금 무기 공격할 때 delay 있는 거 그거 빼고는 괜찮은 것 같고요. 그리고 마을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이곳저곳 돌아다니는 거 그것만 좀 익숙해지면 훨씬 재밌어질 것 같아요.
ミーガ。
うん。
그리고 얘네 대사를 다 말하는 게 아니라 으, 아, 으, 아 이렇게 <laughs> 말해요. 이건 설정해서 바꿀 수 있나요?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답글로 가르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あだ、ダブルドムデファロイ。ニュシルユ。
뭔가 로그인 보너스를 받았지만 이게 뭔진 모르겠고 일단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 감사합니다.